난 여기로
오! 오, 오지마! 죄수 좀비!
죄수 좀비?
죄좀.
<laughs>
좀비다! 조심해! 문 닫혔어.
다 죽인다.
뒷문 닫혔어. 도망갈 수 없어.
있음. 어디 갈 수 있음.
신고하다던 거였어.
저격수. 아, 나 이제 피 별로 없어.
오. 조심해, 조심해. 아빠 뒤로 와.
아, 뭐 근데 여기에서 경찰 좀비 있어.
어? 이게 뭐야, 아리야.
와!
아! 이게 뭐야?
이거 알 아니에요. 붕어빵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줘.
안녕하세요, 붕어빵입니다.
붕어빵입니다. 예, 오늘은
우후. 무슨 게임인가요?
51구역 서바이벌입니다. 전 벌써 무기를 샀어요.
무기를 샀어요?
저 엄청 세요.
무기가 왜 이렇게 많습니까?
저요?
예.
저는 돈을 6,268로 됐어요.
우와.
돈이.
와, 아빠는 이제 시작해서 70원밖에 없는데 70달러? 그럼 이게 서바이벌이면 안에 적군이 있다는 뜻이죠?
80달러인데. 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는 먼저 들어갑니다.
아빠는 과학자랑 얘기 좀 해야겠어요. 이봐야. 나 유일한 과학자야. 몬스터를 죽일 때마다 돈을 얻을 수 있어요. 재밌게 즐기세요.
여기 어떻게 들어가?
듀얼 우지.
9,999달러 전용 제작실로
와우, 비싸.
순간이동. 아, 이거 10,000원 있어야지 갈 수 있어?
무료 데저트 이글. 자, 아빠 들어갑니다. 야!
야! 레드 미사일 발사기였어? 왼쪽 화살표. 와! LGB 완전 렉 걸릴 것 같아.
LGB가 뭐예요? 드로드. 드로드.
자, 저는
드로드.
포탈로 어디 갈 겁니다.
포탈로요?
안녕.
어려운 데 가는 건가요? 아빠도 빨리 실력을 키우고 글로 가겠습니다. 열기. 오, 깜짝이야. 군인 좀비. 우와. 그냥 좀비. 와, 짱 약해. 그냥 나가 떨어지죠. 헤드샷, 헤드샷.
뭐야, 좀비. 군인 좀비.
와! 짱 빨라!
자,
소닉 EXE에 당했어요.
소닉 EXE가 어딨어?
잘 찾아봐. 아빠 만났잖아, 방금.
소닉 EXE 여기에서 희귀예요.
희귀입니까?
네, 희귀 몬스터예요.
희귀 잡으면 뭐 주나요?
오! 얘 뭐야?
아, 로벅스였어.
야, 얘 개 아니야? 얘 RGB
RGB?
RGB 829가 아니야? 에이, 뭐, 에라이 모르겠다.
돈이 없나?
뭐야?
어떻게 된 거예요?
아이, 군인 좀비가 타고 있어!
아저씨!
<laughs>
아저씨! 이거 죽으면 무기 없어져요?
군인 좀비가 타고 있네. 아니요? 아, 네.
그래요? 어려운데? 일단 데저트 이글로 그냥 갑니다, 계속.
우지 사봐요. 그거 연속 발사예요. 계속. 60원.
우지 아빠도 알지? 근데 지금 돈이 없어요, 아빠.
273이면 우지 살 수 있어요.
이 273 다 써야 되잖아.
근데 안 없어져요, 돈이.
돈이 안 없어진다고요?
네.
돈이 없어지죠.
네?
돈이 없어지겠죠, 당연히.
안 없어졌어요, 제가 했을 때는.
아, 무기를 사도 돈이 안 없어져요?
네. 알겠죠?
그런 비밀이? 친구들이랑 같이 가면 되겠다.
저기 누가 있니? 저거 걔 아니야? RGB 괴물?
친구 가버렸어.
방금
여기에 소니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에라 모르겠.
에라 모르겠다.
야! 야, 나 사기 아니냐고!
왜?
방금 괴물을 통과했어!
괴물을 통과했다고?
네.
반타?
진짜.
이게 뭐야? 나 왜 못 움직여? 깜짝이야. 서리 귀신.
서리귀신 또 뭐예요? 설의 여왕 아니에요? 설의 여왕 쿠키?
설의 여왕?
설의 여왕 쿠키.
그건 모르겠어요.
그 쿠키런 킹덤에서 나오는데. 쿠키런 킹덤.
사신의 방.
키시 미시꺼워.
<laughs> 귀신이 시꺼워? <laughs> 화산! 우리 화산으로 가고 있어요. 앞에 용암 있음. 오! 별거 없잖아. 이야! 아! 왜 쟤는 점프를 높이 하고 난 뭔가 아이템이 있구만.
아, 거기. 야, 좀비! 사기다, 방금. 근데,
돈이 안 줄어든다고? 진짜네. 이런 꿀팁이 있나?
이런.
왕 꿀팁.
오, 소닉 EXE 찾았어!
엄청 세지? 짱 빠르지? 아빠도 그래서 당했다니까.
한 방이에요. 근데 빠르진 않아, 나보다. 나보다 느려.
빠르진 않아? <laughs>
아빠.
이상한 애 왔어. 아까 성빈이가 봤던 애다.
누구요?
총알을 다 써도 안 죽어.
누군지 알려줄게요.
네.
걔가 RGB 괴물이에요. RGB 괴물.
오, 이게 막 노이즈가 끼네, 막.
네? 근데 한 방이에요.
이거 막 지지직거리는 거. 여기 지지직거리잖아.
한 방이에요.
야, 친구들 다 죽는데? 다 더. <laughs> 어? 잡았네?
에이, 아니에요. 아직 안 죽었어요.
죽었어.
어? 아빠 어떻게 물리쳤어요? 아빠 누구냐고요?
아빠가 한 건 아니겠지?
아빠 누구예요?
친구가 세서.
아빠 누구냐고요?
아빠는 게임의 신입니다.
근데 이 게임 모릅니다, 아빠.
그러죠. 오늘 처음 해봤죠. 아빠는 처음 하는 게임도 잘합니다.
근데 이 게임은 몰라요. 소닉 EX한테 복수하러 가야겠어.
어, 뭐야! 아! 좀비 브루트!
좀비 브루트도? 나 좀비 브루트 언제 봤는데?
좀비 브루트 뭐야?
좀비 브루트요?
쟤 방망이 들고 다니는 좀비야?
아, 걔요?
어.
아, 걔. 내가 봤었는데,
네.
그 로벅스는, 제프 더 킬러 있었다. 뭐야? 근데,
좀비 브루트다. 나 왜 죽었어?
좀비 브루트 잘 안 죽어요. 붕어빵TV 걔, 이제 없어지는, 아이리스 잭? 나 이거 공포의 엘리베이터에서 봤는데. 아이리스 잭, 나 봤어요.
오케이. 네. 아이리스 잭?
아이리스 잭.
아이리스 잭.
네.
오.
걔가, 어떻게, 걔가, 그 공포 엘리베이터에서 그 숨소리거든요?
네. 네. 성비다.
완전 이렇게 해요. 숨을 완전 빨리 쉬어요. 근데,
그래서 공포를 유발하는 건가요?
공포? 근데 그렇게 무섭진 않아요. 와! 뚜러뻥이다. 뚜러뻥총.
이빨 뚫는 뚫어뻥.
<laughs> 김동현 너무 개그맨이다. 내 친구. 역시 내 친구야.
이 친구 김동인이 개그맨인가요? 잠깐만, 쟤 쏴야 되는 거 아니야? 반타. 쟤 안 죽는 애야 그냥? 나 멈췄어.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연습하는 애 아니에요?
아, 못 움직이고 있어. 아, 날 놔줘.
와, 뭐야!
죽었어. 반타랑 같이.
난 쟤한테 죽었어요. 저 특수.
쟤 살았어. 아, 너 죽었니?
네.
<laughs> 빨리 600원 모으고 싶네요.
자, 5,000원 모으면은 이걸 살 수 있어요.
5,000원? 오! 너 굉장히 부자구나, 성빈아.
네. 아빠, 근데 나 따라와봐요.
7,000원 있구나.
여기, 맨 처음에 있던 곳.
네. 좋습니다.
여기에서 돈을 잘 모아요.
아, 광산.
봐봐요.
네. 무료.
이거로 저기 밑으로 가야 돼요.
석탄.
수탄 그거로도 공격할 수 있, 이걸 캐면 돈을 빨리 잘 모아요.
오.
호잇!
오, 죽어!
골드!
이거 왜 이렇게 세? 근데 돈은 좀 잘 버는 것 같아요.
그러게.
벌써 600원 넘었습니다.
6,000? 난 6,755원이야.
어? 그래? 돈이 줄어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원래.
우리 다시 광산으로 갈까요?
네. 근데 너무 많아, 몬스터들.
너무 확 들어가지 말고 적당히. 새로운 총을 샀으니까.
이렇게 했다가
이게 아니라 여기구나.
나는 총을 사러 간다.
잠깐만. 오케이.
난 총을 사러 간다. 난 여기서부터 살 거야. 우지부터. 우지부터 사는 고수.
샷건, 샷건. 오, 친구가 다이아몬드 먹었어. 곡괭이를 가져올까?
난 곡괭이 가져왔는데.
그래? 아빠도 가져와야겠다. 무료 철곡괭이.
아니요. 이만. <laughs>
성빈이 안녕.
오.
곡괭스, 곡괭스.
와. 야, 저거 부럽다.
아, 사식 올라가네.
오! 저 친구 덕분에.
지루하니깐 과자를 먹겠습니다.
난 몬스터를 막겠다. 난 몬스터를 막겠다. 난 몬스터를 막는 걸 도와줄게.
오, 진짜?
응.
고맙습니다. 오, 벌써 900원 넘었어요. 주위를 살피고, 주위를 살피고.
도르는
나의 밥.
나의 밥.
또 오르는 나의 피자.
팡!
뭐야, 무슨 일이야?
없는데 몬스터가 아예? 여기 있다.
5,000원.
자, 석탄. 오! 죽였음.
오.
붕어빵TV 네, 엘리베이터 보내줬어요, 내가.
아, 엘리베이터 타야 돼요?
응.
고맙습니다.
근데 그냥 올라가도 돼요.
그러게, 기지로 돌아가기 있는데요?
어?
아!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 일단은 오, 레벨 1이란 총 M16도 사고
어? M16A4 좋다. 한 번에 세 방 나가, 세 방에 끝났어요. 근데 계속 나가요.
M624?
네. 손이.
그것도 새로운 무기로 풀 세팅 했습니다.
봐봐, 이거 어떤 무기예요?
M16입니다.
아, 그거 엄청 좋아요. 한 번에 세 봉이에요.
맞아. 다다당 다다당 이렇게 나가던데?
근데 별로 안 달아요.
오, 뭐 누구 있어?
그렇게 많이 달진 않아요. 그렇게 많이 달진 않아요.
덤벼 덤벼 덤벼.
그게 그 총이 별로 잘 안,
이야 이야. 네. 잘 안 단다고?
총알이 잘 안 달아요. 총알이.
총알이? 그럼 좋은 거죠. 어! 이게 뭐야? 이거 성빈인데? 성빈이가 나 왜 죽였어?
나 아닌데?
설마 도플갱어예요?
저거 나 아닌데?
붕어빵의 친구라고 써 있었어요. 어떻게 된 겁니까?
나 그거 아닌데.
나 그거 아닌데.
어?
일단 출동.
일단,
체력 up 됐고요.
어? 이 뚱뚱한 녀석이.
아빠한테 그런 거야?
아니요, 여기 이 뚱뚱한 녀석이 지금 우리한테 오고 있어요.
등등.
아빠 봐봐요. 엄청 뚱뚱하죠? 이 뚱뚱한 녀석이.
어? 아까 잡은 애다. 아빠 아까 잡은 애 친구들이랑.
아니, 쟤는 대빨 나가야 돼?
네. 진짜 많이 때려야 죽더라고. 어? 모든 문이 열려버렸다고? 이거 막 나오잖아 이거 악당들이. 난리 났네 이거. 조심해야 된다.
저기 마네킹이다. 소닉 EX. 어? 어?
소닉?
소닉 EXE.
우와 무서워. 문이 다 열렸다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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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인마.
오.
뭐야, 이거 그냥 지나가.
내가 나설 차례가 됐군. 고수여! 신이다! 신이 나타납니다.
누가 고수죠?
내가
어, 사신의 방 왔어.
사신의 방요?
이게 사신의.
사신이 나타났다고요?
슬렌더맨이잖아. 잠깐만!
아빠, 근데 슬렌더맨은 말 못하는 바본데요?
말 못하는 바본가요?
네.
슬렌더맨 뭐야? 이름은 있는데 안 보여. 오! 슬렌더맨 내가 잡는다 오늘. 슬렌더맨.
이름은 보이는데 뭐가 안 보인다고요?
오, 이름은 보이는데 모습이 안 보였어.
그럼요?
사신도, 오!
오, 모든 친구들이 왔어!
사신 막,
모든 고수들이 왔다! 고수들아! 우리 도와줘! 고수들이에요, 다.
아! 죽었다! 사신한테 당했어.
아빠, 저기 고수들이 다 왔어요.
락커? 오!
모든 고수들이.
진짜?
네, 모든
응.
모든 현질러가 왔거든요?
나도 빨리 가서 꼽사리 껴야겠다. 은갑옷 입어주고요. 휴. 얘들아, 나도 도와줄게.
와, 고수들이, 아빠, 그, 현질러가 마구 왔어요.
응? 뭐하고 왔어?
네, 현질러들이.
야, 현질러들아, 나도 같이 사냥하자.
로벅스 많은 사람들이 제일 많아요, 여기에.
진짜?
응.
야, 나도 같이 하자. 그래야지 나도 돈 벌지.
이 고수들아! 이 고수들아, 안 돕고 뭐해?
고수들아.
이 현질러들이 아주 그냥.
아빠도 왔어요.
오, 여기 나온다!
야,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성빈아. 조심해.
나 방금 여기 통과했거든요? 얘들.
통과도 했어?
어?
제가 뭐 쏘네, 막.
뭐야?
제 친구가 쏘는 거야? 이거 노란색 막 빛나는 막, 레이저 같은 거?
친구가 쏘는 거예요.
그래?
응. 모든 친구들.
야, 우지다, 우지.
이걸 받아라! 이거 나 먹어라! 이거 나 먹어라! <laughs> 이거 먹을래?
와, 친구들 되게 든든하다.
그러게요.
또 정전이 일어났대요.
왜 자꾸 텔레포트는 안 열려?
장전. 주술 순 없구나. 이야, 친구들, 실수해서 막 죽고 있어요, 현질러들.
야, 쏴라. 엄청 세다. 이야, 총알 두 번 다 썼다. 너무 깜깜해.
난 벌써 첫 번째로 다 쐈어요.
네. 와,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얘 죽이면은
네.
25,000달러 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면 완전 좋겠다.
그쵸?
무기 엄청 좋은 거 사고.
벌써 예!
아우, 이겼다! 돈 하나도 안 주는데요?
이야!
왜 돈이 없는 거죠? 한 명만 갖는 건가? 마지막에 막 다친 사람이?
내가 그랬는데?
그래?
응. 와, 나 한 번도 못 죽였었는데, 그때.
아휴. 자, 어쨌든 저렇게 센 애들은 힘을 합쳐서 잡아야 됩니다. 혼자는 절대 잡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소닉 EXE 보고 싶다.
소닉.
소닉 EXE.
어, 뭐야?
어디?
어? 클라마스? 오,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성비 조심해.
근데 이제 못 움직이는데요? 아무것도 못하죠?
오, 이겼쥬.
아무것도 못하.
돈은 또 못 벌었쥬.
방금 뭔가 슬렌더맨 같았는데. 슬렌더맨 마네킹.
어, 얘 뭐야? 얘 왜 안 죽어?
얘 부딪혀야 돼요, 한 명이.
그쵸?
한 명.
퍽. 퍽. 퍽, 퍽. 오지!
내가 이겼다.
잡았네요.
내가 잡은 건데요?
그래요?
네, 내가.
아빠는 체력만 까였네요. 오! 이 시야가 안 닿는 곳은 딱 조심해야 돼. 이렇게. 여기로 가다가 미리 쳐다볼 수 없어. 오!
감옥이 있어.
감옥.
난 여기로 갈래.
오! 오, 오지마! 죄수 좀비!
죄수 좀비?
죄 좀, 죄 좀.
<laughs>
성비다! 조심해! 어, 문 닫혔어.
다 죽인다.
뒷문 닫혔어. 도망갈 수 없어.
있음. 어디 갈 수 있음.
친구가 닫은 거였어?
저격수. 아, 나 이제 피 별로 없어.
오. 조심해, 조심해. 아빠 뒤로 와.
아, 뭐 근데 여기에서 경찰 좀비 있음.
어? 이거 왜 알이야? 아! 이게 뭐야?
이거 알 아니에요!
알이 아니야?
<laughs> 예.
아, 짱 어렵네.
이거 짱 어려운 게 아니라 아빠가 여기 난 요렇게 사야지.
AK47.
현질러가 돈 내는 사람이랍니다. 여러분들은 돈 내지 마세요. 이제 광산으로 가볼까?
그래, 아빠도 광산으로 가겠습니다.
좋은 곡괭이 하나, 은곡괭이 들고요.
은곡갱이, 은곡갱이, 금곡갱이.
빵빵빵빵. 오, 70오르네. 오, 석탄! 석탄 괴물!
아니, 저기에서 계속 오는데? 오, 이번에는 철이야!
AK47. 철괴물!
이번엔 다이아도 있어, 여기!
다이아 괴물이요?
다이아몬드.
야.
이거 무슨 사이코나? 이거 무슨 사이코냐?
뭐야, 성비 당했습니다.
이거 무슨 사이코냐? 붕어빵TV. 자, 오늘은 이렇게 해봤는데, 오늘은 이렇게
네. 51구역 서바이벌.
51구역 서바이벌을 해봤는데, 와, 이게 완전 쉬워요, 저한테.
네. 오, 쉽기도 하고.
근데 저희 아빠한테 너무 어려워요.
에이, 그렇진 않아요. 시간이 지나면 무기를 공짜로 막 주니까 할만한 것 같은데요.
네, 너무 쉬워요.
이게 재밌으니까 다음에도 한번 더 해서 녹화 한번 더 해볼게요. 자, 그러면 녹화 오늘 여기까지. 안녕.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꾹꾹.